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국민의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삼 개월인가요? 네, 삼 개월이 굉장히 빠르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 저는 한 다섯 번 정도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오늘까지 몇 강이죠, 총? 십이 강. 어, 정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고요. 특히 우리 에, 오경순 강사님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 여러분도 잘 아시는, 아시는 것처럼 어, 이제는 스마트, 스마트폰이 없으면 우리 생활이 뭔가 좀 허전한, 안 되는, 그리고 모든 정보가 우리들의 손에 항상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제 에스엔에스는 우리의 삶의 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여러분들 잠깐 제가 이제 여러분들의 그 소감 잠깐 뒤에서 몇 분 말씀을 들었는데, 에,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어떤 삶에 많은 변화가 있었다는 것. 간단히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아마 그런 걸 느끼셨으리라고 생각하고요. 또 그렇게 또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이제, 에, 모든 사업이 또 모든, 어, 유통 그리고 마케팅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앞으로는, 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에스엔에스를 모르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좀 지나친 얘기 같지만, 어, 미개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제, 에, 중급반 또 최고급반 과정이 남아있지만, 어, 끝까지 완주하셔서 좋은 성과를 내시기 바라고요. 또 여러분이 어쩌면 우리 관악 소상공인 에스엔에스 스쿨의 개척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중요한 그런 임무를 또 맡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거기에 좀 자긍심을 갖고 앞으로, 어, 이 기, 삼 기 계속해서, 어, 에스엔에스 스쿨을 통해서 정말, 어, 새로운 어떤 그 사업자 또 삶의 변화를 선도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어, 바라면서 그동안 수고하신 우리 교육위원장님 그리고, 어, 스태프진 여러분, 지원 스태프, 스태프진 여러분, 어, 수고 많이 하셨고요. 특히 반장님 보니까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어, 기본반 수료를 하지만 어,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아마 여러분들 이제 유치원 졸업했다고 생각하시고요. 이제 초등학교 입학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고 어, 열심히 하셔서 정말 관악 에스엔에스 스쿨이 서울시 소상공인 단체에서 어, 정말 좋은 성과를 나타내서 어, 기본이 되는 그런 어, 과정으로 발전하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교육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